안녕하세요. 꿈이 있는 현장입니다. 눈을 감고 눈을 뜨니까요, 현장이네요. <laughs> 아, 너무 피곤합니다. 오늘부터는 페인트 작업이 들어갑니다. 페인트 작업 들어가게 되는데요. 네, 페인트 사장님들 오셔가지고 이제 바닥 보양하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이제 페인트 작업까지 하게 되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현장이 예쁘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여기 바닥 보양하고 있고요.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닥 보양은 이 천막으로 다 마쳤습니다. 바닥 보양 마쳤고요. 이제는 아시바를 설치해 가지고 분체, airless 도장을 하려고 합니다. 작업 계획은 어떻게 되냐면, 이 발을 먼저 airless로 뿌린 다음에 넓은 면은 롤러로 이렇게 칠해 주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일량이 많습니다. 자, 아시바 설치하는 모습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창문 보양 작업과 인테리어 필름을 붙인 부분에 보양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침에 와서 보양 작업 다 했고요. 이건 제가 했습니다. 약간 그렇죠? 그리고 콘센트 스위치도 지금 보양 작업 하고 있고요. 보양하고 나면 이렇게 airless를 뿌리게 됩니다. 각관은 이렇게 뿌려가지고 최대한 작업을 빠르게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손이 많이 갑니다. Airless로 지금 뼈대 철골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손이 덜 가니까. 페인트 사장님께서 airless를 뿌리는 동안 저는 밑에서 작업 효율을 높이기 위해 아시바를 왔다 갔다 하면서 도와드렸습니다.
페인트 사장님의 실력이 대단하시죠? 점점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저는 밑에서 사장님을 도와 열심히 아시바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답니다. 네, 오전에 에어리스로 여기 틀을 다 뿌려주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뼈대 골조에 에어리스로 구석구석 다 뿌렸습니다. 이걸 뿌리고 나서 넓은 면은 이제 롤러 작업을 하고 코너 부분을 따면 되니까 일이 훨씬 더 수월하게 빨라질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에어리스를 뿌려놨으니까 말리는 시간도 필요하고 해가지고 이런 벽돌을 먼저 칠한 다음에 여기 작업 들어가고 그 다음에 판넬 작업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네, 이제 점점 색을 입히는 과정을 통해서 인테리어가 되어져 가고 있구나 <laughs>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부 에어리스로 뿌린 페인트가 마르는 동안 사장님께 외부에 있는 가마치 도어 도장을 부탁드렸습니다.
가마치 도어 페인트 도장 중입니다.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도장 작업 중입니다.
사장님들께서 내부 페인트 칠을 하는 동안 저도 가만히 볼 수 없어 페인트 작업에 동참하였습니다. 어떤가요? 빠르게 진행되어지고 있죠?
네, 지금 현장에서 열심히 페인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문 페인트를 칠하고 있습니다. 여기. 네, 문 페인트로 천정하고 이렇게 1차로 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차 칠하고 마르면 내일 2차 칠하고 그리고 붓으로 가생이 잘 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페인트 때문에 땀이 주룩주룩 납니다. 아, 예, 보이시죠? 그래도 작업이 순조롭게 잘 되고 있고요. 아까 우리 소비자께서 잠깐 오셔가지고 페인트 작업하는 거를 보셨는데 색상이 너무 예쁘다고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다시 들어가셨습니다. 네, 오늘 작업 끝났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적으로 벽체도 크림 화이트 톤으로 잡았고요. 골조도 지금 다 칠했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이제 사이사이에 이렇게 선을 붓으로 다 따는 작업들이 있는데, 그 작업이 사실 제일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인데, 골조를 붓으로 따는 것보다 이거 큰 면에서 면에서 면으로 이렇게 붓으로 따는 게 시간적 대비로 봤을 때 훨씬 빠를 것 같아서 이렇게 정했습니다. 네, 문도 다크 그레이 색으로 칠했고요. 보양을 다 했다가 페인트가 말라야 내일 또 작업을 하니까 창문하고 이런 데는 다 보양을 뜯었고, 내일 다시 한번 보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필름을 시공해 놨는데 묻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작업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우리 구독자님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퇴근이다.